So put your trust in us and we'll be champions.
왜냐하면 그 제목 장애 넣은 것은 그 할 때 승인서 승인 신청해야 되니까 이거 잘못하면 그 많이 여러 승인 받아야 돼요.
승인
아, 승인 때문에.
예. 승인 기념 이건 안 돼요.
그런 거 필요 없고 그 행사 중간에 업무하면서 하고 그날 행사할 때 방송 멘트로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요거는
찌라시 만들 거예요. 찌라시 안내서 invitation에다가 거기다 쓰면 되죠.
아, 그거는 우리 초청장 할 때 예, 그러니까.
예.
អរគុណចំពោះការរៀបចំដែលមានកិច្ចសហប្រតិបត្តិការស៊ីរួមគ្នាដើម្បីផលចំណេញទាំងអស់គ្នាសូមអរគុណ។
ជំរាបសួរហ៊ុនម៉ាណែតជាប្រមុខដឹកនាំដ៏ខ្ពង់ខ្ពស់សូមអរគុណ។
한국이나 캄보디아는 이제 동남아시아의 같은 문화권이고 생활권인데요. 우리 캄보디아에는 우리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이 민간 경제협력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캄보디아 진출함으로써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 특히 건설 경기, 금융 경기, 그다음 무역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해외 건설 인력 취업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행사는 미라클이 주최를 하고 있는데 깜포 상공회의소와 함께 공동 주최하는 겁니다. 작게는 민간 경제협력이지만 조만간 캄보디아와 우리 한국 간의 국제 경제협력 사업으로 승격될 예정입니다. 2023년요 10월 20일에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의 해외 사업인 미라클시티 캄보디아 건설 사업단 발대식을 기념하는 이번 행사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캄보디아를 비롯한 동남아시아 국가 10여 개 국가가 관심 있게 참여하는 행사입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동남아시아 발전을 기대합니다. 미라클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이번 행사 어떻게 잘 준비될 것 같아요? 어때요?
예, 잘 준비되고 진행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한국에 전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파이팅!
화이팅!
미라클 시티 팀, 그 한국 계신 분들한테 뭘 얘기하고 싶으세요? 이번 행사?
10월 20일 날 저희 행사하는 거 무조건 이제 성공할 수 있게 주 감독님 많이 도와주시고 저는 캄보디아에서 이쪽 스태프들 잘 관리해서 훌륭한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럼 캄보디아 오면은 유단장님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100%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무슨 일 있어도 유단장님을 찾으시면 다 해결이 됩니다. 어려운 거, 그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캄보디아에 계신 그 통역해 주시는 저희 팀 중에 한 명입니다. 미라클 팀이고요.
네.
캄보디아 팀입니다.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참쿤입니다. 저는 메디컬 시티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아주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됩니다.
아, 예, 좋습니다. 한국말은 어디서 배우셨어요?
저는 프놈펜 대학교에서 공부했습니다.
아, 거기 한국어 학과가 있나요?
예, 제가 공부했을 때 없었는데 지금 생겼어요.
아, 지금 생겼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그런 학생들이 거기 굉장히 많은가요?
예, 굉장히 많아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캄보디아 왔는데 궁금한 게 있거나 그 말이 잘 안 통하면 직접 얘기를 하면 도와주실 수 있는 거죠?
예, 도와줄 수 있습니다.
예, 미라클 팀만 도와주는 거죠?
예. 예, 예. <laughs> 아니, 그 다른 사람도 예, 도와줄 거예요.
<laughs> 다른 팀도 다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필요하시.
그럼 프리하게 다 도와줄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아입니다. 예, 소피아입니다.
소피아, 예. 네네.
예, 한국말로 저는 조금지만 Miracle City Group 일할 때 계속 말씀 있어요. 운이 좋아져도. 예, 영어 하고 싶어요. 영어 하고 싶어요.
운이 좋으신 거예요.
예, 예.
미라클 팀에 들어와서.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시고요. 네, 잘 될 겁니다.
Yeah, right now I would like to say thank you.
캄보디아, 네, 회사고요. 여기가 굉장히 많은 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일하시는 뭐 김 대표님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도 와서 여기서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예, 캄보디아 날씨 어때요?
날씨 너무 좋아요.
좋아요. 막 이렇게 좀 덥거나 그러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이 오면 적응 잘 할까요?
예, 한국 사람들 오면 적응을 잘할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네.
<laughs> 캄보디아 지역마다 날씨가 다 똑같은가요? 아니면 약간씩 틀린가요?
약간씩 틀린데 다 비슷비슷해요.
아, 비슷비슷해요. 캄보디아 이번 행사에 대해서 어떤 걸 얘기하고 싶으신 게 있으세요?
예, 아무 사고 없이 예, 순리대로 다 진행돼서 예, 캄보디아에 예, 대한민국하고 예, 협조해서 전 세계로 하나가 돼서 예, 좋은 일 많이 많이 가득가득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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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바이. <laughs>